그 오늘 귀한 손님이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시죠?
제가 만삭 중입니다, 지금.
아, 만사구나.
출산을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. 저기 여기 보시면 제가 얼마 전에 양줍을 안 하는데 양줍을 했어요.
왜? 안 유기했네?
동네에서 어, 유괴를, 유괴를 한 게 아니야.
띠띠띠띠. 여기 경찰서죠? 예, 여기 할머니가요 베이비를 유기했습니다.
이건 유괴가 아니고 여러분 많으실 거예요, 이런 경험들이.
응.
동네에 길을 밥을 주던 아이가 만삭이야.
아,
그래서 아기를 낳았어요. 세 마리를 낳았는데 계속 밥을 주고 그랬죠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동네가 떠내려가는 거야. 어, 이거 어떡하지? 이 안에 다 차단된 이 안에서까지 들릴 정도로 애기들이 정말 동네가 떠내려갈 정도로 울음을 울어, 울어 제끼는 거예요. 그래서 나가봤어.
응.
그랬더니 애기들이 세 마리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난리가 난 거예요.
어, 응.
엄마를 찾는 거지. 엄마를 부르면서 여기저기 여기서 차 밑으로 어디로 막 난리가 난 거야. 이상하다 싶어서 엄마를 제가 찾기를 시작했죠.
근데 잡혀요?
어, 저는 좀 잘 잡아요. 어, 유괴를 많이 했던 경험이 있어서 <laughs> 야바이꾼은 아니고.
꾸, 꾼이네, 꾼, 꾼, <laughs> 꾼, 꾼, 꾼이네.
그래서 엄마를 찾아보니 엄마가 며칠째 안 보이는 거야.
어.
그래서 제가 수소문을 했더니 교통사고가 났대요. 어, 근데 이 아이들은 계속 찾았던 거야.
아,
그러니 이제 난감해졌죠. 나는 양줍은 싫은데, 어, 내가 저 아이들한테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을 줘야 되는데 라고 딱 봤더니 너무 어린 거야, 애기들이.
음, 음,
젖 갓 떼어서 얼마 안 된 애들이라 그대로 두면 살아가기도 좀 막막하고 고민을 제가 또 며칠을 했어요.
음.
그날은 비가요 정말 너무 온 게 아니라 경상도 사투리로 억수로 내리는 거야.
뻥 아니에요? 뻥? 뻥 아니에요? 뻥 아니에요? 그냥 스토리 만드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, 진짜 왜 그래. 일기예보 보면 되잖아. 날짜 따져서.
대박이다.
서울 등 중부지방은 내일 하루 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
나갔더니 두 마리는 안 보이는데 한 마리가 그렇게 울어도 울어도 목이 찢어지게 우는 거야.
가이가이가이.
어, 근데 애가 안 보여.
응.
애는 안 보이는데 애는 막 울어대고 난리가 난 거예요.
어두우니까.
그래서 제가 저희가 이제 보통 그 애기들을 찾을 때 보는 그 후레쉬가 있어요.
Freshman?
아, 왜 그래?
Red! Blue!
아, 누가 좀 때려줬으면 좋겠어.
어.
물어줄래?
근데 제가 이렇게라지, <clears throat> 이렇게라도 미친 짓을 해야지 분량이 나와요. 조금이라도 제 분량이. <laughs> Freshman?
왜 그래?
Red! Blue!
그래서 아기를 봤더니 계속 냥냥냥 난리가 난 거야.
응.
아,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통덫이라고 티엔알을 할 때 저희가 고양이를 잡는 통덫이 있어요.
어.
통덫을 어리지만 그래도 들어가겠지 해서 통덫을 놓고 그 안에
캔.
이제 애기 간식을 놓고 숨었죠. 좀 있다가 어 이상해. 뭐가 움직이는 소리, 비닐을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비가 오는데. 그래서 후레쉬를 딱 비췄더니 요 녀석이 딱 들어갔는데 몸무게가 약하니까, 몸무게가 워낙 조그마니까 약하니까 똥덫이 안 다쳐.
아, 안 다치고. 어떡해?
그래가지고 신발로 순간 달려가가지고 딱 때렸는데 그게 딱 떨어지는 거예요.
어, 어,
다쳤어. 그날 시간이 거의 새벽 한 시거든요. 쉼터 데리고 들어오기도 난감하고, 그렇다고 얘를 그 똥덫에 밤에 밤새도록 바깥에 두기도 난감하고, 바깥에 두고서 아 이걸 어떡하지라고 하고 안을 딱 들여다봤더니 얘가 너무 웃긴 게 배가 고팠던 거야.
음, 어, 먹고 있어.
거기서 그걸 먹고 잔다?
어, 귀엽겠다.
근데 그걸 딱 보는 순간 아 나 얘 지금 어떡하지?
어.
그래가지고 그 밤에 저희 이제 연계병원으로 날랐죠. 원장님한테. 제가 원장님이 저보고 항상 땅 보고 다니지 마세요.
그쵸. 조만간 그분 여기 나오실 건데 그분은 병원에서 주무십니다.
<laughs> 저보고 항상 예전에 하도 제가 사고를 많이 치니까 눈 감고 다니세요.
<laughs> 고양이 걱정돼서. 어.
그날부로 눈 감고 다니세요 그랬는데 이 녀석을 데려갔더니 원장님이 기도 안 찬 거야.
어.
어쨌든 그래가지고 애기를 데려왔어요. 퇴원을 데리고 왔는데
양주반하기로 소문난 우리 조천사 할머니가 양주불안.
음 제가 이름을 아직 안 짓고 이름을 쥐실이라고 지어가지고 짜자자잔.
음, 지시. 아, 귀여워.
아 무서워. 우리 쥐실이 무서워. 아 무서워. 안녕하세요 그래야지. 무서워. 아 무서워. 할머니한테 올 거야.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.
아, 원동아, 원동이 안녕.